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 말씀을 드렸듯 우리가 마음에 뿌리는, 우리의 몸에 묻히는 이 재는 어떤 그런 의식보단 의미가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 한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썼던 그 순간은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온전히 고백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재는 곧 죄를 말하고 죽음을 말하는 것이었죠. 또한 그 재는 새로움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지난 시간 말씀을 드렸습니다. 죄요 죽음을 의미하는 재가 왜 새로움의 시작이 되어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리고 내 몸에 뿌리고 마음에 뿌리고 묻힌 그 재를 그냥 죄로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재를 변형시켜 주신다는 사실, 바꿔주신다는 것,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거죠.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이죠. 다시 나를 정결케 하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정결하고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새로움의 시작을 허락해 주신다. 오늘 두 번째 시간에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원래 우리는 먼지였습니다. 원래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동산, 에덴 동산에서 그들을 거하게 하시면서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은 너희가 다 가지고 먹을 수 있지만 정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그 하나만 그들에게 요구하셨지. 네, 사탄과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너무나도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먹음직해 보이니까 그것을 혹 따먹어버려. 하나님이 너 이거 먹지 말라고 그랬지. 왜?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져서 그래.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서 그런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너 보고 먹지 말라고 하시는 거야.
사람에겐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느 누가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의 마음속에 내가 더 높아지고 내가 더 잘되고 하는 그 교만의 마음이 있죠. 그 교만의 쓴뿌리는 아무리 잘나해도 내 코끝에 숨이 붙어있는 그 순간 아무리 내가 제어해도 내 힘으로 그것이 제어되지가 않습니다. 불쑥불쑥 그 악한 생각이 사람의 일을 도모하고 내가 높아지는 그 마음이 계속해서 내 마음속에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게 바로 죄의 순간인 겁니다. 내가 높아지게 되어지면 그 교만함의 자리에서 나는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약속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마음도 잊어버리고 다 잊어버리고 나만 생각합니다. 높아진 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잘된 나만 생각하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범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죠. 언젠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이죠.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무엇 때문에? 죄. 말씀드렸죠. 죄는 불순종이라고요. 근데 그 불순종이 가장 많이 기인하는 것이 시작되어지는 것이 어디? 바로 교만이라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는데 아담은 숨어버립니다. 왜요? 부끄러운 자기의 몸을 보일까요? 수치스러운 자기의 몸을 보일까요? 전에는 몰랐는데 내가 죄를 짓고 난 후에 나의 하나님 앞에 선 모습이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거예요. 아담아, 아담아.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어제 읽었던 3장 19절 말씀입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죄 짓기 이전에 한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에덴 동산에서 거하는 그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존재였습니다. 근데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그 단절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의 끈이 끊어져 버립니다. 너는 흙으로 왔으니까 다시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인간이라는 피조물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서 너는 아담을 말하죠. 다시 읽으면 아담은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여기 쓰인 흙이라는 원어는 아파르, 아다마 이 두 단어가 쓰여졌습니다. 물론 이 두 단어의 모습은 다르지만 그 뜻은 똑같습니다. 흙이라는 뜻이고 먼지라는 뜻이고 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재를 내 몸에 뿌리고 마음에 뿌리고 묻힌다는 것은 나 스스로가 그 아파르, 그 아마르임을 내가 고백하는 거예요. 아다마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스스로가 죄인이고 먼지와 같은 죄로서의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 앞에 다시 내가 드러내는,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 같고 나는 먼지에 불과한, 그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가 사순절 특별히 고난주간을 지내면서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할 것이 바로 우리의 죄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 재를 머리에 뿌리거나 묻히는 것으로 죄된 존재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의미를 부여하는, 그게 재를 뒤집어 쓰는 흰 옷을 입는 행위. 일반적으로 재를 뒤집어 쓰게 되어지면 바람이 불면 그 재가 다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재가 날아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그 재에 이걸 섞습니다. 뭘요? 기름을 섞죠. 관유를 섞습니다. 거룩한 기름을 거기에 섞어서 그 재가 기름에 섞어진 그것을 내 몸에 바르고 내 몸에 뿌리는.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61장 1절 2절의 말씀을 보죠. 저 밑에 있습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이것은 무엇에 대한 예언인가요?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죠.
실제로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나사렛 회당에서 바로 이 말씀을 펴서 읽으셨습니다. 그게 누가복음 4장 17절에서 19절 말씀이죠. 자, 저 밑에 있는 거 다시 한번 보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그리고는 이어지는 4장 21절 말씀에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사야가 예언했던 메시아, 종으로서 이 땅에 오신 그 메시아의 모습이 이랬다고 말씀을 했죠. 예언했죠. 그리고 이 땅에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도 그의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회당에서 처음으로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이 이사야 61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영을 부으사 성령의 기름을 부으사. 할렐루야. 우리는 죄된 죄인의 모습에 불과하지만, 우리는 죄요 먼지에 불과한, 스스로는 그런 존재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이 기름을 부으셔서, 하나님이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일을 맡아 행할 수 있는 메시아로서 그 일을 행하셨던 주님처럼 우리에게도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는 것, 바로 그 의미인 겁니다. 재는 그냥 두면 다 날아가 버리지만 그 재가 날아가지 않게 기름을 섞어서 몸에 다 발랐던 분명한 이유가 그 성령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성령의 기름이 내게 부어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행했다는 거예요. 곧 예수님은 이사야 그 예언의 성취로서 이렇게 누가복음 4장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사역을 성취해 가셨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의할 것은 이사야서에 언급되어져 있는 그 다음 구절, 이사야 61장 3절의 말씀인 겁니다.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할렐루야.
내가 내 마음에 뿌린, 내 몸에 묻힌 그 죄를 성령의 기름을 부으사 성령의 영이 내게 임하여 화관이 그 죄를 대신하고 기쁨의 기름이 그 슬픔을 대신하고 찬송의 옷이 그 근심을 대신하게 하십니다. 나는 죄에 불과한데, 나는 죄인이요, 나는 먼지에 불과한데 성령의 영을 부으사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죄 대신 화관을 내게 씌우시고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주시고 슬픔 대신 그 기름을 부으시고 근심 대신에 찬송의 옷을 입혀주시는 그 변화의 삶을 내게 살게 하시는 누구에게요? 죄를 내 몸에 마음에 뿌린 자에게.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사순절의 시작은 이렇게 회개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 예수 앞에, 그 하나님 앞에 나는 철저히 죄인이요 먼지요 죄에 불과한 존재라는 사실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러내며 나아가는. 근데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이 내게 부어집니다. 나는 죄인이요 죄요 먼지에 불과한 존재인데 하나님이 그 죄 대신 승리의 면류관, 화관을 내게 씌워주시고 슬픔 대신 기쁨의 기름을 내게 부어주시고 무엇보다 근심 대신 찬송의 옷을 입혀주신다. 할렐루야. 이 변화의 삶을 살아가게 하신다. 이게 사순절의 시작, 사순절의 의미예요. 슬픔이란 죽음으로 인한 슬픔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죠. 어느 누구 예외 없이 이 세상에서 누구나 다 한 번은 죽습니다. 그 인생의 마지막, 우리의 코끝에 숨이 멎어지는 그 마지막을 향해 우리는 달려가죠. 근데 인생의 마지막이 우리의 끝이 아닌 것. 어제 본회퍼 목사님의 마지막 유언을 말씀드렸죠. 이것이 나의 마지막, 그러나 새로움의 시작이다. 할렐루야.
이 세상에서의 우리는 마지막 내 숨을 멎지만 하나님과의 영원한 삶이 약속되어져 있는 삶입니다. 왜요? 내가 죄인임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내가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죄인의 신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어 주신, 죄를 변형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나를 삼아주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내 안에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건 내가 잘해서가 아닌 거죠. 내게 능력이 있어서가 아닌 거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성령의 영을 내게 부으셨기 때문인 거죠. 무엇으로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그 성령의 영이 나를 정결케 하는, 나를 그렇게 깨끗하게 바꿔주시는. 결국 재는 죽음과 슬픔을 상징하지만 기름은 기쁨과 찬송을 상징합니다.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사순절의 의미에는 겨울의 끝으로서의 봄의 완성, 죽음의 끝으로서의 새 생명의 시작, 그 부활이 포함되어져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40일 특별 새벽 기도회 이 사순절의 시작을 우리가 죄를 마음에 뒤집어 쓰는 죄의 고백, 죄인의 고백, 그 먼지의 고백으로 시작하지만 하나님은 그 죄의 고백을 승리의 기쁨으로, 새로움의 시작으로, 부활의 영광으로 우리의 삶을 바꾸어 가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 의미가 여기에. 재의 기름을 섞는 것은 죄로 인한 죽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한 생명과 부활을 의미하는, 그냥 죄로만 남아있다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죄에 거룩한 기름, 기쁨의 기름이 부어지니까 성령의 역사가 임하니까 화관을 쓰게 되어지고 기쁨을 누리고 찬송의 옷을 덧입는 삶을, 죄인 내가, 먼지에 불과한 내가, 오늘도 죄인인 내가 그 은혜와 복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요.
재는 우리의 죄를 상징하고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 의미 속엔 이 간절함이 있는 거죠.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재일 뿐이라는 이 간절한 말입니다. 재를 묻힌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를 그 성령의 기름으로 깨끗하게 씻음으로 화관을 씌우시고 기쁨으로 그리고 찬송의 옷으로 우리를 바꿔주십니다. 할렐루야. 재를 묻힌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를 씻어주시는 그 은혜가 이 40일 특별새벽 기도의 이 첫 주간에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우리가 믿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는 우리의 신앙생활, 이 40일 특별새벽 기도 이 첫 주간에 하나님 우리에게 회개의 영을 불어주옵소서. 그 성령의 기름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자꾸만 다른 사람 탓하고 그 사람 탓하는 게 아니라 내 잘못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네 잘못이라고 하는데, 네 탓이라고 하는데 나만 아니. 얼마나 교만한. 하나님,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낮추어 주시고 철저하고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도록 회개의 영을 우리 가운데 불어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으키시는 성령의 바람에 그 부흥의 파도에 우리가 다시 변화되어진 새로워진 그 모습으로 믿음으로 반응해서 하나님의 새 역사에 올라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기도하는 기도인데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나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없이는 나는 아무것도 아닌 재요 먼지에 불과한 존재라는 사실을 하나님 앞에 내가 고백하지 않으면 성령의 역사요, 성령의 기름 부으시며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는 역사가 그 모습이 있어야 그 모습에 성령의 기름이 부어져서 성령께서 내 안에 역사하셔서 내 믿음이 반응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펼쳐지는 회복의 역사는 회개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나의 철저한 회개가 하나님의 새로운 회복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시작이 되어집니다. 먼 40일, 아직 38일이나 우리 앞에 놓여져 있지만 이 마지막 40일 끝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날, 기쁨의 날에 우리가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누려보자는 겁니다. 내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이 모습으로 철저하고 완전하게 고백하며 나아감으로 말이죠. 할렐루야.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